이홍기 씨가 함께 해주셨는데 홍기 씨가 그 첫 솔로 앨범이 곧 나오죠? 요거 좀 살짝 좀 어, 노래 좀 공개해 줄 수 있나요?
아.
사실 저 저희가 오전 녹화인데 이게 좀 공복에 오전에 그 저 노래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
네, 괜찮아요. 예.
서장훈 씨가 물을 먹지?
화 없는 일?
눈치 없이 너를 보낸 날처럼 또 눈치 없이 비마저 내려와. 아, 이건데요.
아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
좋다.
분위기 좋아. 분위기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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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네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아주 역시 가을 겨울에는
아니 근데
예.
발라드예요.
좋아요.
좋아요.
우리가 너무 눈치 없이 시킨 것도
예, 어떤 분인지 아시.
예, 예.
있어요. 아, 아침 시간에.
아 진짜 우리 그 Oh My Girl의 유아 양이 또 함께 해주셨어요.
예. 아하, 유아.
예.
아, 어.
오전에 이런 인사하기 쉽지가 않아요. 예, 이게.
아니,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. Oh My Girl, 그 다음에 여자친구, 러블리즈.
네, 네.
그 구별법이 있나요?
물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저희가
예.
뭡니까?
헷갈려가지고.
인사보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
아, 그래요?
어.
네, 그럼 일어서서
네.
아!
신인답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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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신인답게.
<laughs> 네, 둘, 셋, 찾았다.
어.
Oh My Girl. 안녕하세요, Oh My Girl의 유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아.
야, 이거는 뭐.
이거, 이거 여기 옛날에 그 저기,
아, 요거는 우리 아줌마들이 백화점 가면 많이 보는데.
예.
오프닝 할 때 그 나랑
<laughs>
주차를 굉장히 잘할 것 같은데.
이런 거 사실은 예능에서 서장훈 씨가 한번 좀 흉내를 내는 것도.
예. 자.
찾았다. Oh My Girl?
이거, 이거이지.
조정치 씨.
찾았다. 조정치입니다.
자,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예.